안녕하십니까. 바쁘신 와중에도 사근동 도시재생 활성화 사업에 관심을 가져주시는 주민 여러분들께 깊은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본 영상은 사근동 도시재생 활성화 계획안에 대하여 주민 여러분께 설명하고 의견을 듣고자 작성된 자료입니다. 해당 영상은 주민 여러분께서 제안해 주신 내용을 바탕으로 작성된 계획안이며 향후 지속적인 의견 수렴을 통해 수정 보완해 나갈 예정입니다. 영상은 부문별 사업계획안에 대해 오 주에 걸쳐 제공될 예정이며 주차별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도시재생사업을 통해 변화될 사근동의 미래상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근동 현장지원센터는 다양한 지역의 문제점을 해결하고 사근동 도시재생계획을 수립하기 위하여 주민과 청년을 대상으로 두 차례의 설문조사와 찾아가는 주민설명회, 소규모 그룹별 간담회, 주민 워크숍 등을 진행하였습니다. 사근동 활성화를 위해 주민 여러분께서는 목소리를 내는 것에 그치지 않고 도시재생대학, 주민공모사업, 기타 공동체 및 문화 프로그램 등 다양한 방식으로 참여해 주셨습니다. 현황 분석, 주민 및 전문가 의견 수렴을 통해 지역이 안고 있는 현안을 바탕으로 해결 과제를 도출하였습니다. 먼저 주거환경 개선 부문에서는 주민의 거주 만족도 향상과 청년 주거복지를 위하여 노후주택 개선 및 집수리 활성화 방안 마련과 함께 골목길 보행환경 개선 및 물리적, 심리적 주거 안전성 강화를 주요 과제로 도출하였습니다. 경제 및 문화 활성화 부문에서는 최근 활성화되고 있는 공간 임대 트렌드를 반영하여 임대산업 영역의 확대를 위한 핵심 거점 조성 및 이를 유지하기 위한 시스템을 구축하는 것과 주민과 청년이 조금 더 편리하게 거주하고 더욱더 많은 사람들이 사근동을 선호할 수 있도록 기초생활 인프라 확대와 더불어 생활서비스 다양화를 위한 기반 마련이 필요하다는 공감대가 형성되었습니다.
공동체 활성화 측면에서는 지원기간 이후에도 지속가능한 공동체 활성화를 위하여 재개발, 기숙사 건립 등으로 와해된 공동체를 회복하고 이들이 함께 성장하고 나아갈 수 있는 공동체 활동 기반을 마련하는 것이 주요 과제로 도출되었습니다. 노후한 환경을 개선하는 것만으로는 사근동의 미래를 변화시키기 어렵습니다. 이에 도시재생 사업을 통해 기존의 대학 배후 주거지이자 잠자는 마을이 아닌 즐길거리, 먹거리, 일거리가 가득한 곳, 많은 사람이 머물고 싶고 지역 경제가 활성화되는 마을로 만들고자 변화하는 미래에 선제적으로 대응하기 위한 종합적인 대책을 마련하고자 합니다. 이를 위해 주민 워크숍을 통해 논의된 사근동의 미래상과 앞서 도출된 지역 의제를 바탕으로 물리적 환경 개선을 통한 편리하고 쾌적한 살기 좋은 마을, 대학, 청년, 주민 등 지역 내외 자원 간의 교류를 바탕으로 생활 서비스가 이루어지는 마을로 계획의 방향을 설정하였습니다. 다음은 사근동 도시재생사업의 비전 및 목표입니다. 달라진 삶, 내일이 있는 사근은 도시재생사업을 통해 새로워질 삶, 미래가 있는 마을, 나의 일거리가 있는 마을이라는 중의적 표현으로 핵심 산업 특화 거점 조성, 생활 편의시설 확충, 안전하고 쾌적한 정주 환경 마련, 상생 공동체 구현이라는 네 가지 목표를 설정하였고, 열두 개의 단위 사업과 다양한 연계 사업을 통해 사근동의 미래를 그려나갈 예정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주민의 요구도가 높았던 주민공동이용시설 조성, 주차장 확충, 어린이 놀이공간 조성 등 생활편의시설 확충 사업에 관한 내용을 담은 영상을 제공할 예정입니다. 사근동의 미래를 바꿔 나아가는 도시재생 활성화 사업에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확산으로 주민 여러분의 의견을 수렴하는 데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오 주에 걸쳐 제공될 영상과 가가호호 배포된 유인물을 보시고 주민 여러분들의 의견을 동영상 하단의 댓글과 사근 도시재생 블로그 및 밴드를 통해 남겨주시면 계획 수립에 적극 반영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